그러면은 그 선생님들의 역량은 이제 첫 상담할 때는 파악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.
그렇죠.
그래도 최대한 이제 좋게 이야기를 해주실 거고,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선생님들의 역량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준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좀 파악할 수 있는 뭐 뾰족한 질문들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있을까요?
네. 어, 일단 참 어, 난감합니다, 이 질문이. 음, 저는 선생님의 그 활동 이력들을 좀 보시라고 말씀드려요. 선생님들이 지금 현재 뭐 대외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, 뭐 예를 들어 교육박람회에 가서 어떤 공부를 또 연구를 하기 위해서 또 보시는지, 또 그리고 선생님들끼리 어, 연구 모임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어, 내시는 부분들이 있는지, 아니면 뭐 선생님들께서 모여서 어떤 책을 또 발간하실 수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자질이 어, 충분히 충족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